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 MBN의 인기 서바이벌 프로그램 현역가왕2에서 눈부신 활약을 펼치고 있는 가수 진해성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진해성은 그동안 트로트계에서 탄탄한 입지를 다져왔지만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새로운 변화를 선보이며 대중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진해성은 최근 약 10kg을 감량하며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변신했습니다. 그의 이러한 변화는 단순히 외적인 이미지 개선에 그치지 않고 무대 위에서 더욱 강렬한 에너지를 발산하며 자신만의 매력을 한껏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대에서의 그의 모습은 한층 더 세련되고 자신감 넘치는 분위기를 자아내며 관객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진해성은 데뷔 초기부터 남다른 가창력과 섬세한 감정 표현으로 주목받아왔습니다. 트로트 장르에서 꾸준히 활동하며 실력파 가수로 자리매김한 그는 언제나 자신의 음악적 한계를 넘기 위해 끊임없이 도전해왔습니다. 특히 이번 현역가왕2 참가를 계기로 그는 자신의 음악 인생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했다고 말합니다. 이번 프로그램에서 진해성은 단순히 경쟁에 초점을 맞추기보다는 자신의 음악적 열정과 진정성을 대중들에게 전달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는 매회 깊은 감동과 울림을 주며 심사위원들과 관객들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반응은 그가 얼마나 진지하게 자신의 음악에 임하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증거라 할 수 있습니다. 진해성은 이번 대회를 통해 자신만의 색깔을 더욱 공고히 하며 트로트계에서의 입지를 더욱 넓히고자 하는 강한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뿐만 아니라 무대 뒤에서도 꾸준한 노력과 열정을 보여주며 동료 참가자들과의 선의의 경쟁 속에서도 음악적 교감을 나누고 있습니다. 특히 그는 이번 체중 감량을 단순히 외모를 위한 선택이 아니라 더 나은 무대를 위해 자신을 단련하는 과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그의 노력은 팬들뿐만 아니라 동료 음악인들에게도 큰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진해성의 이러한 변신과 도전은 그의 음악적 깊이를 더욱 풍부하게 만들었으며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현역가왕이라는 대회를 통해 그는 단순히 경쟁자를 넘어 음악적으로 성숙해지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새로운 도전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이 되고 있으며 그가 앞으로 펼칠 음악적 행보에 대한 관심과 기대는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진해성의 도전은 단순히 경연 프로그램 속 한 장면으로 그치지 않는다. 그는 자신에게 주어진 부담감과 압박 속에서도 끝없는 노력을 통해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특히 에이스전은 팀의 운명이 걸린 중요한 순간이었다. 동료들의 기대와 책임감을 온몸으로 짊어진 그는 실패에 대한 두려움 속에서도 매일 더 열심히 준비하며 자신을 단련했다. 결국 그의 노력은 무대 위에서 폭발적인 에너지로 발산되었고 그의 팀은 유리한 위치를 점할 수 있었다. 변화와 성장은 단번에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그는 자신의 여정을 통해 증명하고 있다. 매일 자신과 싸우고 꾸준히 노력하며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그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삶의 교훈과 영감을 준다. 그는 팬들에게 나는 나 자신에게 만족하지 않는다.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끊임없이 도전할 것이다 라는 강한 의지를 보여주며 노력의 중요성을 일깨웠다. 이러한 그의 도전과 성공은 음악뿐만 아니라 삶의 모든 영역에서 변화를 꿈꾸는 이들에게 희망을 전하고 있다. 이번 대회를 통해 진해성은 단순한 경연 참가자에서 벗어나 무대 위에서 진정성과 노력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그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이번 대회가 그에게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는 알 수 없지만 그의 도전과 성장은 이미 많은 이들의 마음속에 깊은 울림을 남겼다. 앞으로 그가 선보일 무대와 음악은 대중들에게 어떤 감동을 선사할지, 그의 열정이 어떤 방향으로 이어질지 기대를 모은다. 진해성은 단순히 가창력으로만 주목받는 가수가 아니다. 그는 자신의 매력적인 외모와 다재다능함으로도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특히 10kg 감량 후 한층 날렵하고 세련된 이미지로 변신하며 그의 외모는 더욱 주목받고 있다. 그의 부드럽고 친근한 미소는 팬들에게 따뜻한 감정을 전하며 강렬한 눈빛은 무대 위에서 그가 가진 열정을 드러낸다. 이러한 외모는 단순히 타고난 것이 아니라 그의 철저한 자기관리와 노력이 만들어낸 결과라는 점에서 더욱 특별하다. 그는 외모는 가수의 무대 매너와 연결되어 있다며 단순히 보기 좋은 외모를 넘어 팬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려 노력한다고 밝혔다.
또한 진해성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다양한 방면에서 재능을 발휘하며 진정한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다. 그는 음악 제작, 무대 연출, 팬들과의 소통 등에서 뛰어난 능력을 보여주며 끊임없이 새로운 도전에 나서고 있다. 그의 무대 연출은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긴다. 그는 공연의 분위기에 따라 조명, 의상, 퍼포먼스를 섬세하게 설계하며 관객들이 단순히 노래를 듣는 것을 넘어 무대 전체를 경험할 수 있도록 만든다. 이러한 세심함은 그의 무대를 단순한 공연이 아닌 예술로 승화시킨다. 진해성은 팬들과의 소통에서도 탁월한 감각을 보여준다. 팬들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이를 자신의 음악과 활동에 반영하려는 그의 노력은 진정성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다. 그는 팬들에게 팬들이 없으면 가수로서의 진해성도 없다며 항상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고 있다. 진해성은 대중 앞에 끊임없이 변화를 추구하고 자신을 발전시키는 사람으로 서 있습니다. 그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으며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진해성은 트로트의 세계를 넘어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고자 하는 도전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음악을 하는 가수가 아니라 자신의 삶을 통해 진정성과 노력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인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의 도전은 음악적인 측면에서뿐만 아니라 삶의 다양한 영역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탐구하려는 사람들에게 큰 용기와 동기를 제공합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영감을 전달하는 공간이 되어왔습니다. 무대 위에서 그는 자신의 이야기를 노래로 표현하며 이를 통해 관객들과 깊은 교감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듣는 이들에게 위로와 용기를 주며 진정한 예술의 힘을 느끼게 합니다. 진해성은 특히 이번 현역가왕2에서 자신의 열정과 진정성을 더욱 두드러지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경연 프로그램의 참가자로 머무르지 않고 이를 통해 자신의 음악적 깊이를 더욱 넓히고자 노력했습니다. 이러한 그의 모습은 대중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그의 진정성은 관객들로 하여금 더 많은 관심과 사랑을 이끌어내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그는 음악을 통해 자신의 삶의 메시지를 전달하며 더 나아가 사람들에게 변화와 도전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중요한 교훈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의 노력과 열정은 그를 더욱 특별한 아티스트로 만들어 주었으며 그의 여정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진해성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깨달음을 줍니다. 그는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며 이를 통해 자신의 꿈을 이룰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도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그의 여정은 단순히 개인적인 성공에 그치지 않고 그가 걸어온 길과 보여준 열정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것입니다. 진해성의 무대와 음악은 단순히 노래를 듣는 즐거움을 넘어서 우리에게 삶의 새로운 가능성을 탐구할 용기를 줍니다. 그의 진정성과 노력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지기를 바라며 그의 음악 인생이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줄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그의 도전은 트로트의 세계를 넘어서는 예술적 가치와 삶의 의미를 재조명하며 앞으로도 그는 우리 모두에게 영감을 주는 상징적인 인물로 기억될 것입니다. 그의 음악과 무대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이 삶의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하고 자신의 꿈을 향해 나아갈 수 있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긴 글을 끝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진해성의 여정을 함께 응원해주세요. 다시 만날 때까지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